인사를 하는 건데 여러 나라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인사를 합니다.
땅끝 오토캠핑장입니다. 아빠와 아이들 얼굴에 함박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아직 좀 쑥스러운가 봐요, 친구들이.
신나는 음악과 사회자의 유머로 모처럼 아빠와 아이가 한마음이 됩니다.
아, 굉장히 아빠 진짜 쟤는 아니라니까 왜 그래 진짜.
이 행사는 해남보건소에서 마련한 아빠와 함께 추억을 만들기 위한 캠프입니다.
앉아 끝났어요. 자, 그럼 이제 우리 짝 이걸 한 거예요. 이게 바로 행동.
1박 2일 동안 우리 땅끝 아빠 캠프라고 이렇게 했지만은 자녀들과 그 공동생활체에서 새로운 우리 자녀 육아 또 친근감, 자녀들하고 이렇게 아버지하고의 좋은 만남 시간을 가짐으로써 더욱더 가족의 행복함을 느낄 수 있는 자녀들에게 그런 것을 또 이렇게 서로 간의 마음을 나누면서 정을 나누면서 가정의 소중함을 느껴가는 그런 이제 좋은 시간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가위바위보 주먹 내리세요.
아빠와 함께 게임도 하고 안마도 해주며 마음을 주고받습니다.
네, 아빠 사랑해요.
단어를 설명하는 아빠도 답을 맞히는 아이도 마음만 조급합니다.
이쪽으로 같이 가.
그동안 아빠에게 서먹했던 아이도 아빠와 마음을 모읍니다.
이거? 야, 서가. 아, 예. 콩나물 묻혔냐? 팍팍 묻혔다. 이거 뭐야, 이거. 지금 하셨잖아, 아빠가. 콩나물 묻혔다. 그래, 예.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텐데, 장기자랑을, 우리, 가족별로 나오셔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여한 가족은 해남군에 거주하는 6세에서 초등학생 자녀를 둔 10가족 30명입니다. 해남보건소는 보건복지부 설문조사 결과 저출산의 가장 큰 원인이 아빠의 육아와 가사 참여 부족이라는 결과에 따라 엄마에게는 가사로부터 해방감과 휴가를 주기 위해 아빠만 참여하게 했습니다.
야, 이거 제대로 하신다. 야, 제대로 하신다. 고맙습니다.
애기 엄마한테 항상 미안해요. 미안하고 저희가 이제 같이 생활하면서도 많이 도와주지 못하고 이제 보통 보면 저희가 이제 가사 부분을 여자가 많이 하잖아요. 집에서 부인들이 많이 하는데 그 부분 많이 도와주지 못해서 미안하고 그리고 같이 살아줘서 고맙고 그럽니다.
진심을 담은 편지를 꼭 부탁드립니다.
하얀 도화지에 아빠 얼굴이 그려집니다. 작은 얼굴, 크게 그린 얼굴, 찡그린 얼굴. 이 아이는 활짝 웃는 아빠 얼굴을 그립니다. 아빠는 아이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그동안 잘 해주지 못했던 일들, 아이들에게 하고 싶은 말들이 많습니다.
이제 쓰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았는데 막상 이제 지면에 담으려니까 그게 이제 쉽게 표현이 되지 않고, 그래서 이제 지금 가장 현실적으로 우리 애들이 아프지 않고 이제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성장해달라, 그 내용으로 편지를 썼습니다.
강한 버릇이 있다.
아빠에 대한 아이들의 생각을 읽어보는 시간입니다.
이런 게 있습니다. 아, 이거를 생각나는 대로 이게 정말 점수를 줘도 된다.
집에서 아이들 눈에 비친 아빠의 모습이 폭로됩니다.
뭐 이렇게 딱 손만 들어주세요. 아빠는 집에 오면 이런 땡땡땡 버릇이 있다.
오자마자 집에서 옷 벗고 엉덩이 긁는 버릇.
<laughs> 아무 데서나 이렇게 아빠를, 아빠 어느 분이에요?
아, 희한한 버릇이 있네, 아빠. 이제 엉덩이 이렇게 긁는 버릇이 있군요. 거기 무슨 치질이 있으신 건 아니죠? 네, 어떤 버릇이 있어요?
24시간 잠만 자요.
아, 강력한 버릇입니다, 이거. 아주 몹쓸 버릇인데. <laughs> 밖에서는 일을 해야 되니까 피곤하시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알았어요. 앉아주세요.
아빠도 아이들에게 마음을 전합니다. 그동안 바쁘다는 핑계로 가족에게 소홀했던 것들, 아이들에게 사랑한다고 표현 못했던 말들이 가을 밤 공기를 가릅니다.
우리 채은이는 웃는 모습이 너무 매력적이야. 항상 웃고 즐기는 우리 민재, 채은이 화이팅! 사랑한다. 민재와 채은이를 너무 많이 사랑하는 아빠가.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아이들한테 편지 꼭 전해주세요. 자, 이어.
마지막 직업을 농업을 선택하고 귀농한 김이남 씨는 두 아들과 캠핑이 처음이라며 자녀와 함께 요리도 해보고 아빠에 대한 자녀들의 생각을 읽고 마음으로 느끼는 좋은 기회가 됐다고 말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 가득한 너희들 모습에 아빠가 느끼는 게 많구나. 너희들도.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웃음이 많은 줄은 몰랐어요. 예, 귀농해가지고 계속 바쁘다는 핑계로 이렇게 일하고 또 집사람과 아침 저녁으로 열심히 <laughs> 농사를 지었죠. 그런데 아이들하고도 시간이 많이 날 줄 알았더니 좀 쉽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오늘 이런 프로그램 통해 가지고 아이들하고 1박 2일 동안 지냈는데 진짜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밝고 웃음이 많은지 새삼스럽게 느꼈습니다.
해남군은 통계청이 발표한 2012년 출생통계에서 합계 출산율 전국 1위를 달성했으며 보건복지부가 주관한 제2회 인구의 날 기념 인구정책평가에서 출산 친화정책 우수기관으로 선정된 바 있습니다. 해남보건소는 아빠와 아이가 하나 되는 어울림 속에서 가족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해 땅끝 해남에서부터 아기 울음소리가 시작되어 전국으로 울려 퍼질 수 있는 다양한 시책을 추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그 아빠 캠프를 통해서 우리 애들을 기르는데 육아를 하는데 같이 참여를 하고 또 가사에 같이 참여함으로써 우리가 애기들 키우는데 좀 더 분담해서 이런 문화를 확산시키면 좋겠다. 앞으로 이런 문화가 확산될 수 있도록 여러분 협조를 해주시고 오늘 1박 2일 동안 정말 우리 해남군이 아기 낳기 가장 좋은 세상, 또 아기 기르기 가장 좋은 세상이 되는 그런 해남군이 될 수 있도록 좋은 시간 되시고 협조를 많이 해주시기 부탁을 드립니다.
아이들과 엄마 없이 1박 2일을 보낸 이번 땅끝 아빠캠프. 캠프 참가자들은 아이들과 소통하고 엄마의 소중함과 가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계기가 됐다며 일회성이 아닌 지속된 캠프가 되기를 바란다는 참가자 대부분이 소감문을 남겼습니다. 폼TV 뉴스 정성태입니다.